자, 안녕. 여러분 안녕. 와우. <laughs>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말 그대로 2023년 수능특강 개념편 첫 작품 수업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올 한 해 요걸 완벽하게 마스터를 해서 정말로 잘 봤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도 열심히 준비를 했고요. 그래서 하나하나 정말로 우리가 공부를 잘해보도록 합시다. 1강입니다. 개념 1강. 너니씨. 나니야.
네.
1강의 첫 작품 뭡니까? <coughs>
고양이.
제목이 고양이는 아니죠. 써니야, 제목 뭐야?
봄은 고양이로다.
그렇지. 봄은 고양이로다. 이장희 시인. 자, 봄이 뭐라고 민거나?
고양이.
고양이라고. 그러면 태. 야, 퉁퉁아. 자, 제목부터. 봄은 고양이다. 퉁퉁아, 우리 문학이잖아. 이제 무슨 법이 쓰였니?
비유법.
비유법 중에 무슨 법? 은유적 표현. 은유법이 쓰였죠. 제목부터. 자, 그러면 <laughs> 다 까먹었다. 야, 총.
네.
여기서의 원관념이 뭐야?
봄.
봄이 원관념. 그러면 고양이가 보조관념.
보조.
그럼 여러분들 머릿속에 지금 넣어야 될 게 봄을 고양이에 비유했다는 거지. 그럼 고양이 어떤 것들에 비유했는지 잘 보도록 할게요. 꽃가루와 같이 부드러운 고양이의 털에, 부드러운 고양이의 털에. 써니야, 여기 지금 현재 뭐뭐와 같이 무슨 법?
응. 직유.
직유법이죠. 그러면 다시 원관념과 보조관념 찾으러 가볼까요? 꽃가루와 같이 부드러운 고양이 털. 여기서의 원관념은 뭐?
고양이 털.
고양이 털이 원관념. 이 고양이 털을 뭐에 비유했어?
꽃가루.
꽃가루. 그럼 꽃가루가 무슨 관념?
보조관념.
보조관념. 그럼 비유를 할 때 직유법이잖아. 어떤 측면에서 비유를 한 거야? 꽃가루와 같이 부드러운 고양이 털이니까 고양이 털이 어떻다는 거야?
부드럽다.
부드럽다라는 공통점이 이렇게 나와줘야죠. 즉 꽃가루와 고양이 털의 공통점은 부드럽다라는 속성을 공유하고 있다라는 거고, 또한 고양이의 털에 동그라미 일단 치고 갈게요.
자, 이 작품 전체적으로 지금 보일 건데 보면 고운 봄의 향기가 어리우도다. 금방울과 같이 호동그란 고양이의 눈 에, 또 에 나오죠? 비에도 보면 고양이 입술 에, 고양이 수염 에, 시행의 끝에 전부 다 뭐를 쓰고 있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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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일단 다 체킹해놓고 한 번에 설명할게. 자, 그리고 또 이 시의 특징 알아둬야 될 거. 저 우리 나니나니 부드럽다 심상.
촉각.
그렇지. 여기 촉각적 심상 있어요. 고흔 봄의 향기가 어리우도다. 고흔 봄의 향기가 어리우도다. 자, 그 고양이 털에 고운 봄의 향기가 어리었답니다. 자, 여기서 봐야 될 게 고운 봄의 향기. 퉁퉁아, 무슨 심성? 봄의 향기.
후각.
후각이죠. 자, 우리 뀨! 뀨! 뀨!
왜?
이 향기가 이 고양이 털에 뭐 했다고?
어려워.
어리우도다. 그럼 여기에 지금 스며들었다라는 거거든? 그러면 향기가 이 털에 이렇게 보이는 거야. 어려 있으니까. 그러면 후각을 어떻게 표현한 거? 시각적으로 표현한 거. 우린 이걸 뭐라 배웠지?
공간.
공감각. 뀨야, 너무 힘이 없다. 우리 수많은 오프라인 꾸기들과 온라인 꾸기들이 보고 있는데 힘을 내야지. 그치, 깡?
네.
냉. 그렇지. 해맑게 얘기해야지. 자, 고운 봄의 향기가 어리우도다. 자, 그럼 여기 봐. 자, 친구야. 친구야. 여기 도다 보여, 도다?
네.
그리고 또 밑에 내려가면 흐르도다. 보여?
네.
그럼 도다, 도다도 지금 뭐 되고 있어?
반복.
그럼 끝에 에 또는 도다. 자, 이렇게 시행의 마지막에 같은 글자로 만들어주면서 생기는 거. 운율인데 시행의 끝에 이렇게 글자를 통일해서 맞추는 운율 이름이 있어요. 그게 뭘까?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이제부터 공부해야지. 이걸 각운을 형성했다 그래. 아, 시행의 마지막 글자를 맞춰서 각운이라는 것을 형성했다. 자, 그럼 봐봐. 또한 이 도다를 보면, 야, 어리우도다. 지금 이걸 보면서 감탄하고 있겠지? 그럼 이거 무슨 어조라 그래? 진짜 어렸어. 막 이렇게. 무슨 어조? 땡땡적 어조.
그렇지. 영탄적 어조 형성. 좋아. <laughs> 자, 어찌됐든 어리우도다 이렇게 됐고, 이번에 이연 갈게. 금방울과 같이 호동그란 고양이의 눈. 금방울과 같이 호동그란, 호동그란 하니까 우리 퉁퉁이 떠오른다. 자, 호동스럽죠? 고양이의 눈에. 근데 우리 퉁퉁이야 호동그란은 원래 맞지 않는 단어예요. 그래서 호동그란에서 강호동씨 떠올리면 안 돼. 자, 호동그란의 뜻이 어떤 의미냐? 어휘 문제로 나올 수가 있어. 자, 말 그대로 호젓하고 조용하다. 그러면 호젓하고 조용, 아우, 큰 실수할 뻔했네. 여기 시옷이야. 호젓하다. 그러니까 이 호젓하다라는 단어도 또 알아야 되는 게, 이 호젓하다라는 게 무서울 만큼 아주 적막이 흐르는 고요함. 아주 고요한 거야. 아주 고요한 거. 이게 호젓하다라는 단어예요. 그래서 금방울과 같이 호동그란 고양이의 눈에, 그럼 원관전 보조관전 설명 안 해도 되겠죠? 또 끝에 에 나왔죠? 미친 봄의 불길이 흐르도다. 자, 1, 2연을 한 번에 설명을 할 텐데, 미친 봄의 불길. 자, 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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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심상?
시각?
그렇지. 시각이면서 써니 써니 써니. 막 봄의 불길이니까 가만히 있어, 움직여.
움직여.
막 움직여. 그럼 막 움직이는 이미지 무슨 이미지?
역동.
역동적 이미지. 좋아요. 야, 역시 여기 서영고 방 같네요. 예? 자, 이렇게 해서 뭔가 1연은 부드러운 느낌인데 2연은 강렬한 느낌이에요. 이걸 알고 있어야 돼. 나중에 설명할게. 일단 1, 2연 한 번에 설명하면 1연. 이 고운 봄의 향기, 후각적 심상을 통해 봄에 아까 포근한, 그러니까 포근한 이미지를 만들어냈어요. 약간. 그리고 2연은 막 이제 미친 봄의 불길 흐르는 걸 통해 시각적 심상을 통해 봄의 그 어떤 강한 생명력, 막 움직이는. 그러니까 1연과 2연이 서로 약간 대비되죠. 얌전했다가 강해진 느낌. 이제 바로 3연 들어가면 고요히 다물은 고양이의 입술에, 고요히 다물은 고양이의 입술에. 친구야, 여기 심상 뭐야? 서울대를 꿈꾼다면 맞춰야지.
이게 지금 1등급 문제거든. 이거 아마 이걸 찾아낸 사람은 몇몇 흔치 않을 거예요. 어려운 거거든요. 뭘까? 정답은 우리 애들만 알려줄게요. 자, 역시 우리 퉁퉁이가 천재네요. 자, 말 그대로 여기에 심상이 숨겨진 게 궁금하더라면 댓글 달아주세요. 자, 말 그대로 고양이 입술에 아까 각운 또 형성한다라고 했고, 포근한 봄졸음이, 포근한 봄졸음. 자, 써니야, 여기서 심상. 포근한 봄졸음. 포근해. 포근함을 어떻게 느낄까?
촉각.
그렇지. 이렇게 포근하다. 이불 같은 거 끌어안으면 여기 촉각적 심상. 이 작품 다양한 감각 작품 정말 많이 쓰고 있죠. 자, 그럼 우리 깡. 자, 아까 저기서 후각을 통해 봄의 그런 포근함. 자, 여기 미친 저 시각을 통해서 봄의 생명력. 자, 여기는 어떤 봄의 그런 느낌을, 포근한 봄졸음이 떠돌아라. <coughs> 뭘까? 봄 되면 사람들이 있잖아. 포근하니까 자꾸 뭐 돼?
졸려.
졸려요. 어떻다, 봄에.
나른.
그렇지. 역시 퉁퉁이. 가장 나른한 것 같은 놈이 이걸 맞추네요. 자, 봄의 나른함이 떠돌아라. 자, 여기 봐. 떠돌아라. 나니야, 알아. 난 널 알아. 미안해. 자, 알아. 자, 그럼 여기서 알아도 뭐야? 떠돌아라.
영탄적.
그렇지. 근데 또 영탄적 어조이면서 밑에 봐봐. 뛰놀아라 이러고 있지. 얘도 뭐를 만들어내? 그렇지. 그래, 그래. 얘도 가군을 만들어내지. 떠돌아라, 뛰놀아라. 그래서 영탄적 어조 그대로 연계 되고요. 자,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게 있어요. 이건 수업 끝나고 알려드릴게요. 자, 1강의 핵심 포인트 2개는 수업 녹화 후에 알려드릴게요. 사연 갈게요. 날카롭게 쭉 뻗은 고양이의 수염에, 날카롭게 쭉 뻗은 고양이의 수염에, 아, 갑자기 그 고양이가 떠오르네요. 그 장화 신은 고양이인가요? 그 쫙 이렇게 생기네. 그 달타냥? 됐어. 고양이의 숨결에, 아니 수염에 푸른 봄의 생기가 뛰놀아라. 푸른 봄의 생기가 뛰놀고 있답니다. 수염에서.
자, 아까도 했듯이 이 푸른 봄의 생기, 무슨 심상? 시각이겠지? 시각인데 여기 뭐 들어가 있어? 푸르다라는.
시각.
당연히 시각이겠지. 근데 그렇지, 색채 이미지를 활용하고 있다는 거. 깡깡 좋아요. 자, 색채 이미지를 활용함으로써 다시 누가 맞춰볼까? 끼우 끼우 끼우. 1연은 봄의 포근함, 2연은 봄의 생명력, 3연은 봄의 나른함, 그리고 4연은 연상되는 게 생기잖아. 봄에 어떤 거?
동적.
아니 무슨 어?
생동감. 생동감.
그렇지, 생동감. 역시 가자 연세대 나니. 비웃는 거 아니? 정말 보낼 거예요. 진짜. 만약에 연대가 실력이 안 되면 제가 제 차로 연대 입구까지라도 태워드릴게요. 그럼 간 거지 뭐. 그렇지 친구야?
그렇죠.
서울대 입구까지 태워줄게. 그래서 서울대 버스 타고 한 바퀴 투어하고 내려와. 기다릴게 내가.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작품 설명이 끝났고요. 총정리 한 번 하고 들어갈게요. 그리고 아까 퉁퉁아 잊지 마라. 중요한 거 하나 남았다는 거 어디서? 여기 3년에서 기억하고 있어. 자, 총정리 한번 들어가면 1연과 2연 그리고 3연과 4연이 1연, 2연 봐봐. 뭐와 같이 뭐해, 뭐와 같이 뭐해 이렇게 들어가고 있잖아. 그리고 3연과 4연은 뭐뭐 같은 고양이 입술, 뭐뭐한 고양이 수염 이렇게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뭐라 그러느냐? 옆에다가 정리. 1, 2연과 이게 이제 시험 포인트야. 3, 4연에 통사구조가 진행이 되고 있다. 즉 통사구조라는 건 흔히 쓰는 비슷한 구조. 즉 요거 잘 들어야 돼. 1, 2연과 3, 4연이 비슷하게 쓰였다 이거거든. 근데 핵심 포인트는 뭐냐? 의미적으로 1, 2연을 묶을 게 아니라 의미적으로는 1, 3연이 묶여요. 그러니까 비슷한 형식으로는 1, 2연과 3, 4연이 묶이지만 의미적으로는 1, 3연이 묶이면서 부드럽고 약간 부드럽고 여성적인 1, 3연이 정적 이미지를 주도하고 있고요. 그리고 2, 4연이 2연과 4연이 거칠고 약간은 막 아까 미친 봄의 불길, 뭐 날카롭다 이런 거칠고 남성적인 찌질아, 아니, 징징아. 아니, 징징이 아니었지. 비실이도 아니었고. 징징이 맞냐? 뭐였지?
누구요?
저 찌질이.
비실이 아니에요?
비실이.
아, 비실이. 아니, 비실이가 찌질이가 돼버렸어요. 그거나, 그치? 오케이. 자, 비실아. 그러면 위에가 정적 이미지라면 이 사연은 어떤 이미지 만들어내?
작동적.
아니, 그냥 하나만 해.
동적.
그렇지. 동적 이미지. 그래, 우리 비실이도 인천대 가자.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풀었고요. 그리고 하나 더 쓴다라면 이거 뭔가 고양이에 대한 이야기잖아. 근데 고양이가 너무너무 러블리하고 사랑스럽고 내 사랑이고 뭐 이딴 얘기가 아니야. 그냥 고양이의 그런 거에서 봄에 어떤 느낌을 만들어냈거든. 핵심 포인트, 이 시의 진짜 핵심. 아주 중요한 거, 의미 전달보다는 이거 아주 중요한 개념. 그러니까 이 시를 통해 뭔가 철학적이고 러블리하고 뭐 슬프고 뭐 이런 의미를 전달하기보다는 대상의, 그 고양이라는 대상의 이미지 전달에 치중하는 작품이라는 거. 그래서 저게 진짜 핵심 포인트가 되겠지. 의미 전달보다는 대상의 이미지 전달에 치중하는 작품이었습니다. 자, 봄은 고양이로다. 여기까지.